모두가 잠든 밤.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요? 네? 왜 이렇게 귀여워요? 귀여워. 저는 스꾸를 하려고 합니다. 얘 말고 저요. 어이구! 스꾸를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안 돼! 내려가 주세요, 제발! 찡아! 찡아, 스티커들이 아파해. 어? 안 돼. 뭐 하는 거야? 내려가. Oh my God. 유자청들, 안녕. 유하. 유자예요. 지금은 12시 40, 어떻게 해야 보이지? 12시 46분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 케키바이고미 작가님의 스티커를 콘테스트 1등을 해서, 그래서 이걸로 오늘은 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차랑 카페랑 같이 있는 거를 해주려고 우선 이렇게 갖고 왔고요. 이거는 같이 쓸지 모르는 스티커도 한번 조금 챙겨봤어요. 아마 하다가 더 필요하면 가져올 것 같아요. 우선은 카페를 먼저 만들고 그리고 외관도 만들어주고 할 예정인데 제가 생각한 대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하기 전에 얘를 우선은 자르는 게 관건이거든요. 얘를 이쁘게 잘라야 제가 생각한 대로 스꾸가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잘라볼게요.
<laughs> 카메라 신경 안 쓰고 자르고 있었네. 여러분, 자를 때는 가위질에만 집중해야 돼요. 옛날에 전 제 손도 잘랐거든요. 아, 이 정도, 여긴 괜찮지. 근데 제가 지금 여기가 좀 마음에 안 들고, 여기 살짝. 이 정도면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 굉장히 선빵했다. 그죠? 그러면 같이 이제 아이스크림 차를 먼저 꾸며볼게요. 아이스크림 차를 한번 이거 빗대지를 제거를 한 다음에 슈. 근데 약간 감이 안 오네, 내가. 이 아이스크림이 어디 어디 들어, 아, 여기에 우선 들어가는 거고, 이게 여기에 맞춰서, 이 틀에 맞춰서 이거를 찌끄먹은 아이스크림을 넣어주면 되는 것 같은데, 짠! 아이스크림 이렇게 겹쳐서. 귀여워! 굉장히 귀엽잖아.
했다가 망하면 안 돼. <laughs> 망하면 안 돼. 저는 이게 우선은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아서 맞춰서 붙여볼게요. 찾아서. 이거는 여길라나? 여기. 여기 같기도 하고 저기 같기도 하고 약간 헷갈리지만 아닌가? 얘가 여긴가? 얘가 여긴가 봐. 딱 떨어지는 것 같아. 이게 딱 하나 남았어. 그러면 이건 이렇게인 것 같아. 그죠? 짠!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먼저 채워줬어요. 나는 이거를 여기다 안 붙일래. 여기다 붙이니까 뗄 때 조심했어야 돼요. 아까 칼집 났어. 여기다 붙이니까 이런 것들을 놓을 데가 없거든요? 우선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요. 이런 거. 얘도 너무 귀엽다. 이건 뭘까? 깨알 같은 소품들이 진짜 많아요. 이 아이스크림 차에. 아, 뭐 이렇게 공급해주는 그런 건가 봐. 너무 귀엽다 이거. 이렇게 아이스크림 차에 놔주고, 그리고 보면 아, 얘는 사다리를 타고 받고 있는 건가? 약간 이게 근데 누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 아이스크림 차가 바뀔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모두가 똑같이 꾸밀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내신 거지? 이번 거 너무 힙하고 좋아요. <laughs> 힙해 뭔가. 이거 나 간격을 좀 맞추고 싶은데, 아 근데 또 하다가 손책이 날까봐 조금 일정하게 붙이고 싶어요. 짠! 예쁘죠? 우선 이런 거 여기에 붙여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얘는 여기? 여기에 하나 붙이죠. 이렇게 창문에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얘는 아이스크림 푸는 애들이 몇 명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퍼줘야 돼. 사람들한테 퍼주는 거야. 너 뭐 먹을래? 이러고서. 얘도 귀엽네? 얘는 잠깐 킵? 얘도 열심히 푸고 있죠? 이렇게. 이놈 새끼 골라봐라. 아, 이거 어느 나라 말이야? <laughs> 그리고 여기다가는 뭐 놓는 걸까? 여기는 이런 걸 놓는 것 같죠? 이런 과자인가 이게? 이게 뭘까? 우선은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것 같아요. 이게, 아, 여기 아이스크림이 올라가 있는 빵 같은 그런 것 같아. 짠! 아, 차 운전을 하는 애인가 봐. 얘 차 운전하는 애 같아. 그죠? 이렇게 차를 운전하는 애 같아. 와우! 맞아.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얘도 또 있거든요? 얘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는 애네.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는 차를 운전하는 애 같아요. 또 이렇게까지 붙였죠? 그러면 사다리가 이렇게 있거든? 뭘까, 이 사다리? 사다리에 와서 먹는 건가, 애들이? 키가 작으니까? 그래서 얘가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색감. 이렇게 해서 손에다가 받는 거야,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또 이따가 얘는 여기 바닥 있으면 이렇게 하는 애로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아이스크림 차까지 우선 이렇게 했고, 카페를 먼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카페를 먼저 만듭시다. 이제 카페를 만들 건데요. 이거 1등 했을 때 만들었던 카페랑 비슷하게 만들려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니 버전으로 한번 카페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우선 얘도 똑같이 예전처럼 잘라줄게요. 짠! 짠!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랐으면 이제 전 이걸로 자를 때가 제일 편해요. 그때 카페는 너무 컸잖아요. 좀 작게 할 거니까 그래도 우선 얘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대략 이렇게 가늠을 잡고 그러면 이 정도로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쭉 잘라주고 그 다음에 똑같은 마테로 하겠습니다. 그때 제가 사용했던 마테가 지금 현재 있는 바닥 마테 베베 작가님 걸로 했었어요. 어디 갔니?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그래서 베베 작가님 걸로 바닥 마테를 먼저 깔아줄게요. 여기다가 오늘은 정말 신중하게 할 거예요. 요즘 제가 이런 선 맞추는 게 힘들어가지고 좀 대충 대충? 어떻게 보면 제 기준에서는 대충대충 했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막 집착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이게 이 마테끼리 이렇게 겹쳐지는 게 너무 이렇게 하면 막 선이 생기는 게 싫어서 이렇게 막 엄청 했는데 요즘 들어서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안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그런 디테일까지 좀 생각해서 더 해보겠습니다. 했죠? 그러면 얘도 한번 다시 뒤에 정리를 해줍니다. 하면서 정리하려고 그러면 이게 마테가 또 이쁘게 안 잘릴 수 있어서 한 번에 이렇게 저처럼 길게 붙인 다음에 한 번에 이렇게 다듬으면 더 이렇게 이쁘게 잘려요. 그리고 이거 카페 스티커 슉. 그리고 이거 얘도 여기다 붙이고, 그리고 이거 원두 가는 것도 얘는 여기다가 oh my god 이렇게 키가 커도 어쩔 수 없지. 붙이고 이거 조금 아까운 종이들로 얘네 뒤에 옛날에 저 했던 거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붙는 걸 싫어해서 우선 이렇게 뒤에 얘네 딱 스티커가 벽에 붙지 않게 좀 끼워줄게요. 그리고 컷 하나, 손을 왜 떠는 거야? 둘. 아니 근데 저 이렇게 스꾸할 때 지금 들으면 알겠지만 쓸데없는 말을 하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풀로 올리기가 그래. 지금 이걸 끝까지 보는 사람이 있을까? 나의 쓸데없는 이 무슨 성대모사 같은 거랑 <laughs> 이상한 나의 말투를? 아무튼 찬장을 차곡차곡 채워줍니다.
짠! 여기까지 이쁘다. 걱정했는데 이뻐. 역시 그냥 스티커가 이쁘니까 걱정 따위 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이 앞에를 채우기 전에 직원들이 먼저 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끝에도 얘를 붙여줬거든요. 여기에서 컵 꺼내는 애로 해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손님 이거 받는 애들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만드는 애, 이거 만드는 애, 그리고 얘도 커피 드리는 애. 그 다음에 이제 이 앞에 이런 메뉴판이나 이런 전자레인지나 이런 거를 놔주면 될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놔주고, 메뉴판도 너가 쟤 좀 가려줘. 이렇게 놔주고, 그리고 드립커피, 얘 지금 드립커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이 옆에 이렇게 놔주고, 얘는 커피 나왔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커피들 이렇게 만들어진 거 이런 커피 해서 같이 드리는 걸로. 짠! 커피 나왔습니다. 이렇게 우선 놔줄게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지붕 만들고 앞에 그 길다란 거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이게 끝에 이렇게 붙여줬거든요. 자, 이것도 이렇게 붙여줄게요. 슉 해서 여기를 이렇게 슉 붙여주고, 빨간 지붕 짠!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얘도 슉 해서 여기에, 좀 옆으로 옵시다 해서 <laughs> 딱 맞고 싶어. 네, 이렇게 붙여줬죠. 우선 이렇게 카페, 쬐끄만 카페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있는데 이거는 이번에 이렇게 바깥에 붙여줄 거예요. 바깥에 이렇게 붙여줬으면 이제 이거랑 아이스크림 차가 이렇게, oh my god, 여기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커진다고? 이렇게 커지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잠깐만, 나 너무 당황했어. 이렇게 커진다고? 일이 이렇게 커진다고요? 이렇게 큰 스쿠를 할 생각이 <laughs> 카페가 작아졌는데 왜 똑같이 크지? 지붕 우선 잠깐만, 너무 커서 지붕 좀 잘라주고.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카페를 <laughs> 작게 했는데 왜 액자에, 뭐야, 앨범에 또 안 들어가겠는데 이거? 아니, 이렇게 크다고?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러면? 얘는 여기 앞에 이렇게 앉아서 먹고 있고? 이게 맞긴 하거든, 원근법에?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래? 그래, 아, 몰라. 모르겠다. 우선은 풀을 먼저 깔자. 그죠? 풀을 먼저 빨리 하고 달라 그랬는데, 아까 하기 시작 전 시간에 찍어놨으니까, 짠, 이렇게 하고, 아까 어떻게 했지? 요만큼을 이렇게 놓을 거잖아? 여기 얘를 여기다 놓을 거니까, 가리자. 그리고 여기를 자르자. 안 되겠다. 이렇게 하고, 했어. 그럼 다시 얘로, 여기, 풀, 선에 맞춰서 풀을 다시 이렇게 하고 하늘 위에 이거 풀을 해줘야 되잖아. 이게 은근 어렵네요. 그리고 이것도. 아, 힘들어. 이렇게 일을 벌릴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이렇게 붙였으면 얘를 먼저 이렇게 붙이고, 시끄러워요. 얘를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슉슉, 그죠? 그리고 얘를 또 슉, 슉 해서 얘를 가리겠지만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해서 슉 붙여주고, 붙여줬죠? 그러면 아까 남았던, 어디 갔니? 아이스크림 애들. 아, 지금 여기 개판이에요, 여러분. 제 옆에 지금 쓰레기가. 얘 아이스크림 아까 사 먹으려고 했던 애 여기에서 이렇게 깡총깡총 뛰고 있고, 너 뛰고 있어. 그리고 얘는 이렇게 먹으면서 걸어오고 있고, 됐으면 이제 여기에 아까 얘가 앉아서, <laughs> 다리 지나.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되는데 벤치가 내가 이제 없을 텐데 앉아서 먹어라. 그래, 앉아서 아이스크림도 내가 손에 들려줄게. 너 아이스크림 꼬깔콘 그 손에 이렇게 해서 무슨 맛 먹을까? 여러분 이제 거의 끝이 나가고 있어요. 보라색? 핑크? 근데 핑크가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우선 핑크 얘 좀 색깔 강하네 놔주고, 그리고 위에 그 위에 이거 놔주자. 그지? 그래 그래, 맛있게 먹자. 이렇게 먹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리고 너 집에 싸야 되잖아. 이거 파인트 이거 가족들 줄 거. 이걸 옆에 놨어야 되겠다, 친구야. 잠만. 아, 잠만 기다려. 이대로 가자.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를 옆에 놓을 거잖아. 그래. 여기 앉아서 여기 이렇게 아이스크림, 너 가져갈 아이스크림 여기 옆에 이렇게 놓고, 아, 아까 카페로 이거 너 좀 이따 놔줄게. 그리고 아이스크림 하나씩 다 채우자. 근데 이거 외에도 여기에도 아이스크림이 있어. 너 초코? 초코, 우선 초코 하나, 초코 하나, 여기 있는 거. 이것도 하나, 아, 이거 아까 위에 먹은 거 아니야? 알았어. 비슷하니까 그럼 이거 알록달록한 거 하나, 알록달록이 하나. 그리고, 녹차 맛도 하나, 녹차 하나. 쿠앤크, 우리 쿠앤크도 먹잖아. 쿠앤크 좋아해. 쿠앤크도 하나. 이렇게 해서 이거는 식구들 갖다 줘. 쿠키도 여기 쿠키 박스도 해서 이건 좀 이따 식구들 다 갖다 주고. 아유, 힘들었다. 그지? 정말 먼 길을 왔어. 그리고 이거 이제, 아, 여기 벤치가 있었잖아, 친구야. 아, 몰라. 친구야, 지금 그런 거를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아유, 힘들었어. 힘든 여정이었다. 그지?
여러분, 어때요? 이 정도면 끝이 난 것 같은데 마음에 드세요? 이왕이면은 있는 것 좀 써주자. 이렇게 돌덩이도 이렇게 놔주고 이렇게 잡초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이제 자르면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이걸 또 잘 자를 수 있을지도 문제예요. 액자에 얼추 들어가겠죠? 일이 커졌네. <laughs> 이렇게 크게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일이 커졌어요, 여러분. 얘도 좀 붙여줄까? 짠! 완성이 되었고요. 보통은 제가 스꾸를 하면 한 짧으면 30분? 길어도 1시간 정도 하는데 아까 내가 몇 시에 시작했다 그랬지? 지금 끝난 게 2시 5분? 2시 정도예요. 지금 제가 한 5분 정도 뒹굴고 왔거든요. 생각보다 일이 굉장히 <laughs> 커졌었고 이렇게 할 생각이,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두고 싶다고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뭔가 일이 커질 거라는 거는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저번하고 약간 비슷하게 같은 그런 걸로 했거든요. 제가 1등 됐던, 근데 이제 아이스크림 가게가 생긴. 왜 그래? 같이 자자고. 원래 같이 자서. <laughs> 짠! 찍고 나서 며칠 뒤에 액자 구매해서 이렇게 넣어놨어요. 보면은 이게 제 손인데 생각보다 되게 크죠? 그래서 이렇게 액자들끼리 있는 곳에 이렇게 세워줬습니다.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짠! 이쁘죠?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액자들이랑 같이 세워줬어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유자청들. 우리 또 만나요. 찡찡! 안녕. 룩바. 뿅. <laughs>